안녕하세요, 홀리워터입니다. 지금 파리올림픽이 한창이죠. 벌써부터 메달도 많이 따고 좋은 모습 보여주시고 있는데, 아무튼 오늘 이런 올림픽 분위기에 편승해서 요즘 제가 잘 쓰고 있는 꿀템 올림픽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홀리 올림픽인데요. 제가 네이밍 센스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미 많이 보여드린 제품들은 재미가 없으니까 안 보여드린 제품 중에서 금, 은, 동 이렇게 순위를 매겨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금메달은 제가 거의 매일 쓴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찐템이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동메달부터 소개해드릴 텐데요. 동메달의 주인공은 바로 아이디얼 포맨의 노세범 이지 파우더입니다. 남자분들 여름에 개기름이 많이 나오시잖아요. 평소에는 기름 종이를 많이 추천드렸었는데 제가 최근에 이 제품을 사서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기름 종이 필요 없습니다. 아침에 이거 딱 바르면 확 뽀송해지고 기름이 확실히 덜 올라와요. 이게 뭐냐면 이 안에 고운 파우더 가루가 있는데 톡톡톡 이렇게 바르면은 가루가 피부에 밀착되면서 올라오는 기름을 잡아주는 거예요. 사실 시중에 파우더 제품은 굉장히 많은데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일단 이게 퍼프가 일체형이에요. 보통의 파우더는 퍼프가 따로 있고 가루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얼굴에 두드리는 그런 형식인데, 이러면은 퍼프를 분실하거나 떨어뜨리면은 교체를 해야 하고 이런 불편함이 있어요. 근데 이건 일체형이라 그런 걱정이 하나도 없고 무엇보다 양 조절하기가 쉬워요. 그냥 뒤집어서 몇 번 흔들어준 다음에 뚜껑 열고 쓰면 끝이에요. 가루가 많이 나오거나 뭉치는 것도 하나도 없어서 입문자분들이 쓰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디자인이 깔끔해요. 보통 파우더는 쿠션처럼 동그랗다 보니까 뭔가 이 디자인을 남한테 보여주는 게 저는 조금 어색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색도 그렇고 모양이 되게 심플하고 파우더 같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굉장히 작잖아요. 그래서 가방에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사용할 때 주머니에 슥 넣어서 화장실 가서 사용하기도 아주 편합니다. 하지만 동메달인 이유가 있죠. 단점이 있는데 아까 일체형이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했잖아요. 동시에 단점이기도 합니다. 퍼프가 오염이 되면은 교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주의해서 사용해줘야 돼요. 그래서 오후에 쓰려고 하는데 기름이 좀 많이 올라온 상태다 그러면은 기름 종이로 한번 닦아낸 다음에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결국에 기름 종이를 써야 되는 건데, 그래서 아침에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제 은메달 소개해드릴 건데 홀리올림픽의 은메달은 바로 넘버즈인 일 번 판토텐산 액티브업 드레싱 파우더입니다. 동메달 다음으로 은메달도 파우더 제품인데 이름만 같지 두 파우더는 사용법이 완전 달라요. 최근에 구독자 천 명 이벤트 때도 그렇고 제가 넘버즈인 판토텐산 세럼이랑 크림이 엄청 좋다고 했잖아요. 이 파우더만 있으면 갖고 있는 화장품을 판토텐산 제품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파우더가 성분이 되게 알찬데 판토텐산이 들어가서 유분기를 잡아주고 또 시카, 마데카소사이드 성분도 들어가서 진정에도 좋고, 마지막으로 나이아신아마이드라고 해서 순한 미백 성분도 들어가서 이거 하나로 유분, 진정, 미백까지 할 수 있는 진짜 만능템이에요. 사용법은 사용하시는 어떤 스킨케어 제품이든 그냥 섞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넘버즈인 제품을 사용하셔도 되고 다른 제품에 섞어서 사용하셔도 되는데 딱 섞어서 발라보시면 피부가 진짜 뽀송해지는 거를 바로 느끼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써보고 진짜 놀랐어요. 기름종이 한 것처럼 딱 뽀송한데 또 피부 속은 스킨케어로 꽉 찬 느낌이라 건조하지도 않고 진짜 좋습니다. 특히 저는 트러블 올라왔을 때 진정 스팟 케어 제품이랑 섞어서 사용했을 때 효과가 진짜 좋더라고요.
저는 마이드랩 센텔라스카 연고를 쓰고 있는데 여기에 파우더를 섞으면은 조금 꾸덕해지거든요. 이걸 트러블 자리에 딱 바르면은 며칠 뒤에 가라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같이 기름이 많이 나오고 피부가 뒤집어지는 여름에 이거 하나 딱 갖고 있으면은 유분이랑 진정, 덤으로 미백 케어까지 할 수 있어서 진짜 하나 사면은 뽕 뽑을 수 있습니다. 올리브영에서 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한번 써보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금메달인데요. 금메달의 주인공은 바로 아디다스 아딜렛 클로그 신발입니다. 아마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패션템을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걸 작년 이맘때쯤 구매를 했는데 사고 나서 작년 여름에는 거의 매일 신었고 지금도 너무 만족하면서 신고 있어서 한 번쯤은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발이 답답한 걸 못 참는데 여름에 양말에 신발까지 신으면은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쪼리를 많이 신었었는데 이게 편하기는 한데 자주 신기에는 조금 후줄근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딱 이 신발이 편하면서 적당하게 포인트까지 주기가 좋아서 손이 잘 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옆에 아디다스 전통 삼선이 있다 보니까 약간 삼바 느낌도 나기도 하고, 또 하나 장점이 여름에 장마나 비가 와도 거뜬해요. 물웅덩이를 그냥 지나가더라도 이게 고무 소재라서 금방 마르고 여름 휴가 때 놀러가서 코디도 되면서 물놀이 할 때도 되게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서 그냥 진짜 만능이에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에요. 제가 살 때는 크림에서 오만 원 정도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사만 원이면 사더라고요. 이 정도면 진짜 괜찮지 않아요? 그리고 사이즈 팁 하나 드리자면은 제가 이백육십오를 신는데 후기에 한 사이즈 up하는 게 예쁘다고 해서 이백칠십오를 샀거든요. 근데 애초에 이게 볼드하게 나와서 너무 크고 걸을 때 좀 불편해서 그냥 정 사이즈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신발끈은 따로 안 와서 에이비씨마트 이런 데서 제일 짧은 끈으로 구매하셔서 직접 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꿀템 올림픽 진행을 해봤는데 가끔씩 이런 패션이나 다른 카테고리 제품들 모아가지고 소개해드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이런 꿀템들 있으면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리올림픽도 우리 선수분들 노력하신 만큼 좋은 성과 이루시면 좋겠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